안녕하세요. 이 분 삼십 초 동안 설명하는 Y입니다.
Z.
제트님, 오늘은 무엇을 설명해 주시나요?
네, 오늘은 양날 니퍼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양날 니퍼는 어떻게 사용하면 되나요?
네. 일반적으로 니퍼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 제품을 보시면 이쪽 날이 여기가 꺾어져 있죠? 이 안쪽도 보시면 날이 꺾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날이 양, 그러니까 삼각형 형태로 양 옆에 균등하게 나와 있는 니퍼 종류를 보통 우리가 양날 니퍼라고 부르고 있고요. 이 크기의 차이는 뭐냐면 요 공구의 어떤 재질의 차이인데, 대체적으로 크기가 작으면 이제 좀 상대적으로 좀 무른 재질을 자를 때 쓰시면 되고요. 이렇게 좀 어른 손에 들어가는 이런 대형, 얘도 대형은 아니지만 한 중대형 니퍼들은 강선 니퍼라고 해서 굵은 구리선이나 철사를 자르는 용도로 쓰게 됩니다.
혹시 주의사항이 있나요?
네, 아무래도 단단한 재료를 자르는 니퍼다 보니까 이 자르실 때 이렇게 힘을 줄 텐데 이렇게 부품이 날아갑니다. 하기 때문에 자르실 때 반드시 부품이 뭐 사람 뭐 눈이라든가 아니면 전자기기 같은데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됩니다. 아, 또 하나, 이 양날 니퍼로 자르는 구리선이나 구리판을 사용하는 경우는 이 자른 면에 특징이 나타나는데, 네, 이렇게 손 갖다 잡고 이게 보시면 양날 니퍼기 때문에 이 잘린 단면이 이렇게 뭐라고 하나, 이렇게 날 모양대로 형상이 만들어집니다. 이런 특징들이 있다는 걸 알고 전자회로에 써야 됩니다. 구리판 경우도 잘 보면 잘린 면 기준으로 이렇게 날 모양대로 여기가 이렇게 눌렸다고 해야 되나요? 여기 눌린 흔적이 있을 텐데 이런 형상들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일반 전기업이라든가 무슨 건설 현장에서는 상관이 없겠지만 이 전자회로는 이런 거를 솔더링에서 붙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기가 끝, 끝쪽 모양이 좀 눌린다, 눌리는 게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. 네, 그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